전 세계 자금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월가의 세력들이 암호화폐 시장 진출에 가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트럼프의 정책으로 전 세계 자산 시장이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보복 관세 정책, 미국의 부채, 금리 정책 등 여러 가지 경제 불확실성이 시장의 공포를 조장하고 있죠. 월가의 세력들 역시 트럼프의 정책으로 앞으로 시장 전망에 대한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모건 스탠리가 기관들을 대상으로 회의를 열었는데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있냐는 질문에 그 아무도 대답을 하지 못했다고 하며 앞으로 트럼프가 어떤 정책을 고수할지 확신할 수 없다. 시장을 보수적인 방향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금융의 전문가들도 올해 경제 전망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트럼프가 확실하게 주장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미국을 암호화폐 국가로 만들겠다는 거죠. 156년의 미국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골드만삭스가 최근 연례 주주 서한에서 최초로 암호화폐에 대해 언급을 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암호화폐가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죠. 코인 시장은 물론이며 주식, 부동산 할 것 없이 전 세계 자산군들이 폭락했고 아직도 바닥이 아니라며 공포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비트코인 준비금 발표를 한 이후 월가의 세력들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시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까지만 해도 월가의 금융 세력들은요, 암호화폐 시장을 회의적으로 바라보았죠. 그동안 미국 내 규제 불확실성으로 암호화폐 시장 진출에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던 시타델은 암호화폐 시장 메이커 진출을 예고하면서 보수적인 입장에서 적극적인 입장으로 전환, 암호화폐의 유동성의 공급자로서 그 역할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세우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은 미국 시장뿐만이 아니라 해외 금융기관들도 움직이게 하고 있는데요. 싱가포르 증권거래소는 기관들을 대상으로 비트코인 선물 상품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발표. 개인들은 공포로 시장을 등지고 있지만 기관들의 세력들의 진출 속도는 이렇게 더욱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지금이 공포가 아니라 기회라는 걸 증명해주고 있죠. 특히 올해 가장 큰 기대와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이 아닙니다. 다름 아닌 리플 XRP죠. 트럼프가 비트코인 준비금 채택을 공식화하면서 비트코인 매입 방안들에 대한 다양한 방법들이 모색되고 있는데 미국의 준비금은 대부분 비트코인으로 구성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이 비트코인보다 XRP를 준비금으로 채택하는데 더욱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년부터 코인 시장은 기관들, 세력들, 그리고 정부와 국가들까지 참여하면서 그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해졌습니다. 그만큼 이제 암호화폐는 국가적인 안보에도 큰 위협이 될 정도죠. 특히 비트코인은 완벽한 탈중앙화, 그 누구의 간섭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익명성까지 완벽하게 보장하죠. 비트코인은 제3자의 간섭을 받지 않고 그 누구나 거래를 자유롭게 평등하게 만들기 위해서 탄생했습니다. 정말 좋죠. 하지만 이런 비트코인의 완벽한 탈중앙화는 국가적인 입장에서는 아주 골칫덩어리입니다. 비트코인은 반정부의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통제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반면에 XRP는 미국의 본사를 둔 순수 USA 코인입니다. XRP는 미국 정부의 감시와 규제를 받는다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비트코인보다 XRP를 채택하는데 더 나은 결정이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통제가 불가능하지만 XRP는 미국이 통제를 할 수가 있다. XRP 준비금 채택 방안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중 리플이 에스크로의 XRP를 백악관에 양도할 수 있다고 하죠. 리플은 현재 에스크로 계정에 400억 개의 XRP를 보유 중에 있습니다. 가능성이 정말 희박하긴 하지만 만약 진짜로 리플이 모든 XRP를 백악관에게 양도하게 된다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게 될 겁니다. 왜? 국가가 인정했기 때문에, 국가가 보증하기 때문에 XRP가 준비금으로 채택된다는 건 미래가 보장된다는 것이죠. 일단 미국이 XRP를 준비금으로 포함시키게 된다면 그 이유가 있어야 할 겁니다. 바로 미국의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겠죠. 자, 현재 XRP의 가격으로 현재 XRP의 가격으로 40억 개 정도의 XRP는 96억 달러가 됩니다. 그런데 현재 미국의 부채는 36조 달러이죠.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결국 40억 개의 XRP로 미국의 부채를 완벽하게 해결하기 위해선 현재의 XRP의 가격이 10,000달러가 돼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리플이 현재 보유 중인 XRP는 400억 개가 되죠. 이 모조리 이 물량을 백악관에 양도하게 된다면 XRP는 1000달러에 도달하게 되면 미국의 모든 부채를 해결할 수 있겠죠. XRP 1000달러면 한화로 약 140만 원 정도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가격으로 생각해 보니까 미국의 모든 부채를 XRP로 해결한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코인 시장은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져도 이제는 이상하지 않을 정도가 됐습니다.
XRP가 사상 처음으로 FDV 기준 이더리움을 추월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FDV는 토큰 희석 가치라고 하는데 아직 유통되지도 않은 토큰들을 모두 포함해 그 코인의 가치를 나타내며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잠재적인 가치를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지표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드리면 XRP의 가치가 이더리움을 능가했다는 겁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XRP는 기관들의 채택 속도가 정말 빨라지고 있죠. XRP 현물 ETF를 신청한 기업들이 가장 많은 것 또한 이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준비금으로 XRP를 포함시키라는 행정명령까지 했죠. 그리고 조만간 SEC와의 소송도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지금 XRP의 가격에 집중할 때가 아니라 XRP의 성장, 그 가능성에 집중해야 될 때로 보입니다. 리플은 올해 암호화폐 산업 전반에 걸쳐 새로운 국면을 열어줄 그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지금 싼 값에 XRP를 던지시게 된다면 멀지 않은 미래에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겠죠. 지금 보는 차트는요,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데 전세계 전문 트레이더들이 차트를 분석하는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이 트레이딩 뷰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시그널 지표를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에 파란색 표시가 매수 타점이고 여기 빨간색 표시가 매도할 타점입니다. 처음 트레이딩 뷰를 설치하시고요. 실행하시면 이런 시그널 지표가 나오질 않는데 저희가 권한을 드리게 되면 이렇게 시그널 지표가 바로 적용되게 됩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시중에 이런 지표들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 대부분 승률이 좋지 않은 것들이 테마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충분히 테스트한 결과 80% 이상 승률이 나오고 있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그 어떤 코인을 넣어도 바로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한번 도지코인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쪽을 클릭하시고 도지, 잠시만요. 도지 이렇게 치시면, 그리고 저희가 업비트를 주로 많이 이용하니까 여기 업비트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바로 도지코인도 시그널 지표가 바로 적용되게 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시그널 지표대로만 매매를 하셔도 한 달에 최소 2배에서 많게는 5배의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더욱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지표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사용 방법들은요, 저희 정보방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차트, 기술적인 분석을 이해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 권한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겠죠. 010-5882-7828번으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지표 권한과 함께 정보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는데 지표를요 다른 곳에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의 큰 자본이 들어간 지표니까 정말 고생해서 제작했기 때문에 무단 배포하시는 일은 삼가해 주셨으면 하고요. 또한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링크를 걸어드렸는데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해 주셔도 좋겠죠. 그리고 당연히 모든 정보는요 무료입니다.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서비스하고 있는 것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